자, 인류, 인류 종의, 인류의 역사의 인종의 흐름과 인종의 시작부터 지금까지와 언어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아, 언어는 해당되진 않겠구나. 자, 인류의 뿌리가 또 언어의 뿌리가 유라시아, 그 히말라야 산맥 쪽에 있는 파, 파미르 공원, 해발 육천 미터가 넘는 아주 고지대라고 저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백, 백두산의 몇 배 높이죠. 엄청나게 추울 것 같지만 노아 홍수 이후에 그쪽은 가히 춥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인류의 뿌리부터에서 지금부터와 언어의 그 흐름이 이제는 다 저는 밝혀졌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뭐라든지 간에 저의 머릿속에선 분명히 그 흐름이 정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검증을 하고 안 하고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저는 현재까지의 드러난 밝혀진 몇몇의 자료, 자료와 고고학적의 발굴의 그 결과물로서만 가지고 개념적으로 그 흐름, 흐름이 분명히 정의가 됐습니다. 이것들의 어, 사실 여부를 부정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뇌의 사고가 상당히 닫혀 있거나 피치 못할 어떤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사고의 개념이 뻔하지 않습니까? 인류는 단 하나의 남자와 여자로부터 시작된 것이 분명하고요. 언어도 당연히 그 두 사람으로부터 기인됐을 것이 그 분명할 거 아닙니까? 이것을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오로지 진화론자밖에 없습니다. 진화론을 깰 수 있는, 부정할 수 있는 증거는 어, 제가 앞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또 얘기, 그래도 얘기 또 해볼까요? 지, 지겹나 안 지겹나? 첫째가 신은 존재하는가인데 그 존재의 증거는 무엇인가? 그럼 신은 존재하는데 그 존재하는 그 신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어느 분이 그 창조주 신이신가? 그분은 살아계신가? 아니면 만들어 놓고 죽으셨나? 살아계신다는 것의 증거는 무엇인가? 이런 거를 이야기할 때 너무 많아요. 이 증거라는 것이 꼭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져야 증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그 학문적인 지식의 틀의 사고방식에 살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자, 인류의 흐름과 언어의 흐름, 흐름이 분명히 이제는 완전히 결론이 되, 되었는데, 그 이제 제가 보아하니 창조의 그러면 중심이 중앙아시아예요. 파미르 고원 쪽에. 에덴 동산도 그 근처에 있었고 노아 홍수가 지나서 그 근처에 높은 산에 노아의 방주 파미르 고원에 떨어진 것이 정황상 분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에 제가 받은 그 은혜의 느낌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인류 역사의 중심이 아시아인가? 왜 황인종이고 나는 왜 특별히 그 많은 단군의 자손들, 그 환해, 즉 하나님의 자손들, 여러 지리로 나눠진 하나님의 자손들 중에 왜 나는 우리나라를 국, 국뽕에 사로잡힌 이야기들을 하는가? 국뽕에 사로잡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그 땅과 피와 민족과 얼과 뭐 그런 것들에 굉장한 의미를 두시는 품성을 가지신 분으로 저는 강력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그, 그런 것에 기인한 건데요. 저는 그 많은 열두 그 인종의 가지들 중에 왜 우리냐, 우리가 특별히 좀 중요성을 가져야 되느냐 하는 것은 역사의 뿌리 이전에 하나님의 아, 마음의 축복의 손길이라는 거지요. 우리는, 저는 왠지 모르게 우리가 종갓집이다라는 생각을 드는 겁니다. 적자의 자손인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서열에 관계없이 축복받은 자식의 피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See? They'll straighten you out. He's home now. You'll be okay.
I like your enthusiasm. Good.
왜 우리나라가 특별히 그렇게 축복받았냐? 하나님의 적자고 종갓집 자식이냐? 그거는 또 이야기하자면 많잖아요. 무궁화, 그쵸? 육이오 때 온 세계가 우리나라를 도우려고 하는 그런 것, 태극기의 그 하나님의 섭리, 뭐 지리학적으로 그런 것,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과 우리나라의 어떤 그 굉장한 유사성, 그쪽에 머리에 따까리 쓰고 있는데 우리도 따까리 그 먼저 썼다라는 거, 상투, 예, 하나님을 향한 그런 상징인데, 그거 말고도 엄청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
Yeah, I've been in this game a long time.
그런 이런 마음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냥 보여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 계속 손 놓지 않고 계시는 민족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Up to our high
고통과 축복에는 관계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 민족이 뭐 언제 축복받고 언제 뭐 평화롭게 살았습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언제 축복받고 언제 평화롭게 살았어요? 다 찰나찰나만 그랬지만, 그래서 꼭 축복과 복이라는 것은 물질적으로는 큰 풍요와 정신적인 큰 평화로움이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의 큰 흐름 속에 한 축을, 음? 큰 주연 배우로서의 역할을 해내느냐 안, 해, 안 하는, 안 하느냐, 그거에 하나님의 그
Okay, let's go, Andy.
그거란 이야기지요.
This is heck. You can call him up.
그리고 지구 전체가 하나의 판게아에 있을 때에 가장 큰 중심이 아주 살기 좋은 지역이 지리학적으로 봐도 히말라야를 끼고 있는 이쪽이에요. 참으로 그 산의 지형과 지세와 물과 어떤 그런 그 인간이 살 수 있는 그 풍요로움과 햇볕과 식물의 저기 성장의 풍부함과 이런 모든 것들을 볼 때 아시아가 정확히 맞아요. 그것도 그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데 카자흐스탄 그쪽이 중심점은 분명히 맞습니다. 맞는데 제가 하나님의 축복의 민족이다, 그것은 국뽕으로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사랑하시는가? 그래서 온 민족이 하나님의 의중이 어디에 가 있는가? 그런 거를 함께 알고 하나님께 함께 한 목소리로 찬미하고 축복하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높으신 분의, 그 영화로우신 분의 마음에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온 민족과 땅이 함께 일어나서
For you, and you'll also notice an Indian lamp and two cats and a nice sharp knife.
소리 높여 찬양하는 그런 것을 하자는 그런
Now, I can't imagine it was easy, but you're here.
이야기죠.
Anyway, it's really nice to have you here, and I left the hockey in your bed. We'll see you in the morning.
왜 유라시아 대륙 중앙아시아의 한복판에 역사의 시원을 이루셨는가?
See you.
그리고 왜 황인종인가? 그것은 어, 우리 피부가 이 세계의 인종의 다양함을 이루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엔에이적으로 그래요. 그 종의 어, 그 유전학 법칙, 유전적으로도 그래요. 그 디엔에이적으로 그렇습니다. 원리가 이쪽에 있는 것이 그 흐름의 근원이 되어야 딱 하나님의 그 변화의 중심점에 딱 맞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돼야, 이렇게 시작되어야 아주 다변하게 됩니다. 지구 전체에 쫙 퍼져서 다변하게 됩니다. 언어도 마찬가지고요. 얼굴의 색깔도 마찬가지고요. 인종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옛날엔 그 유럽 사람들이 그쪽이 하나님의 그 근원인 줄 알았습니다. 저렇게 아름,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저 유럽 사람들처럼 머리에 금발에 키가 크헌칠하고 머리도 커서 지혜가 충만하고, 저는 그렇게 아담이 유럽 쪽 어디선가 시원되었을 것이라고 한때 생각을 했습니다.
Have some breakfast.
그렇지만 그게 아니에요. 아름답고 안 아름답고는 인간의 기준이고요. 어,
Oh, man.
결국은 하나님의 그 다양성의 마음의 중심이 그렇다라는 거죠.
Eggs, bacon.
중앙아시아에서부터 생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
Come on, have some breakfast. Then you can run
O형과 O형의 여자가 아프리카에서 살면은 O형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A와 A가 저 유럽으로 가면 A만 나와요.
Go away, insects.
그것을 다양하게 분포시키려면 처음에 가운데 짬뽕으로 시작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중심이 아시아고 그 대륙의 또 중심이, 다양함의 중심이 또 아시아의 한복판이 돼야 맞는 거예요.
You can know what her name is.
태고 쪽부터 역사에 쭉 그 흐름이 눈에 이제 들어오잖아요. 수많은 정보와 데이터들이 뭐 넘치게 유튜브에 있어서 조금만 봐도 아, 세계의 흐름이 그냥 보이는데, 이러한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흐름조차 이제는 그냥 보여집니다. 저같이 우매한 사람의 눈과 귀로도 다 보이고 들려요. 왜 중앙아시아인가? 그것은 그것에 대한 또 판단도 여러분들의 몫입니다.